색깔 바꾸고 갈게요.
한 건물에 여러 가구가 독립된 주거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은 사 층 이하의 공동주택을 연립주택이라고 합니다. 연립주택은 소규모 토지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어서 광복 직후부터 아파트 건설이 활성화되기 전까지 우리나라에서 많이 지었던 주거 형식입니다. 근데 주택 옥상이든 아파트 옥상이든 대부분 건물 옥상의 바닥은 이상할 정도로 초록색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주제의 의문이 생깁니다. 왜 대부분 옥상 바닥은 초록색일까요? 대부분 건물주가 초록색을 선호해서 그런 것은 아닙니다. 옥상 바닥을 초록색으로 한 이유는 비가 왔을 때 옥상에 물이 고이지 않게 하려고 칠하는 방수 페인트 때문입니다. 방수 페인트에는 우레탄 방수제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 우레탄 방수제에는 산화크롬이라는 물질이 들어가는데 위의 사진처럼 짙은 녹색입니다. 이것 때문에 방수 페인트의 색도 초록색이고 색상 변경 없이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 초록색의 옥상이 많은 편입니다.
초록색이든지.
오해하면 안 될 것은 색을 바꾸는 기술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뭐야? 초록색밖에 없는 거야? 난 핑크가 좋다고.
다른 색을 만들어낼 수 있어도 그냥 사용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옥상은 외부인이 출입하는 공간이 아니므로 굳이 비용을 더 부담해서 색상을 바꿀 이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린 색상이 제일 뷰티하군요.
그리고 옥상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으면 멀리서 봤을 때 마치 녹림이 우거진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담으로 정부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산림녹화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적이 있는데 같은 맥락에서 옥상 바닥을 녹색으로 칠하면 하늘에서 봤을 때 산림이 우거진 것처럼 보이므로 이런 효과를 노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연립주택 건설이 활성화됐던 시기와 비슷하니 꽤 신빙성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와 관련해 이천십이 년 오월 맨인블랙 쓰리 개봉을 앞두고 방한한 배우 Will Smith가 비행기에서 우리나라 건물 옥상을 찍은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건물 옥상에 초록 잔디가 깔린 줄 알고 아름답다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Oh, look at that. So beautiful.
즉 그냥 나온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쨌든 옥상 바닥 색상으로 회색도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흰색은 더러워지기 쉬우므로 조금 어두운 색인 회색을 사용하는 것인데 몇 년 전부터 흰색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흰색은 떼타.
그 이유는 흰색으로 했을 때 여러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옥상은 햇빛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공간입니다. 이때 건물 옥상 바닥의 색상에 따라 햇빛을 반사하기도 하고 흡수하기도 하는데 옥상 바닥이 초록색이면 햇빛과 열을 십오 퍼센트 정도만 반사한다고 합니다. 근데 흰색의 옥상은 햇빛과 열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 반사할 수 있어서 건물의 실내 온도를 평균 사 도 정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냉방비 절감으로 이어지므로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고 도시 열섬 효과를 줄일 수도 있어서 쿨루프 또는 화이트루프라는 이름으로 권장되고 있습니다.
완전 일석이조라고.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